안녕하십니까, 우송대학교 학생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 사태 때문에 심신이 매우 불안정하죠. 자, 조금만 참고 우리 한번 극복해 보도록 하시고, 오늘은 교재 111페이지의 미분법에서 이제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114페이지에 극한값으로 들어가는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극한값으로 표현할 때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먼저 대입법으로 보게 되면은 예제에서 나타나는 1번 limit x를 2로 보내는 상태에서 4x 차승이라 하면은 x값을 2로 대입을 해주면은 <clears throat> 16의 값을 갖다가 갖게 되겠죠. 두 번째로 limit 이번에는 x를 1로 보내는 x3승 마이너스 2x4승 플러스 2x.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1을 각각 대입을 했을 때 나타나는 값을 정리하면은 1의 값이 되겠다. 세 번째 경우에는 limit x를 3으로 보내는 분수형이 되겠습니다. x 플러스 4의 x제곱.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각각의 값을 집어넣었을 때 3 플러스 4의 3의 제곱이다. 그러면 7분의 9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1번, 2번, 3번에 대한 극한값의 대입법을 적용했습니다. 나머지 문제 4번, 5번, 6번은 주어진 문제의 명제에 따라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시죠. 잠깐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분수의 0과 0, 0과 0을 나타내는 인수형이 되겠습니다. 예제에서 보면은 limit x가 0으로 되는 x-2의 분자 x자승 마이너스 4를 인수분해하게 되면은 분모는 그대로 놔두고 분자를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은 약분을 하는 가운데 <clears throat> 결국은 2 플러스 2가 되죠. 요거 x를 우리가 2로 보내는 형태가 되니까 x를 2를 보내는 형태가 되니까 2 플러스 2로 나타나는 형태의 값이 되겠다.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것은 두 번째 limit x가 0이 되는 6x 자승 마이너스 5x 3x 자승 플러스 5x. 자, 이 부분도 x로 묶어주면은 6x 그 다음에 x로 묶어주면은 3x 플러스 5 이런 개념이 되니까 이것도 우리가 약분을 해서 0으로 보내준다면은 마이너스 1의 값을 갖는 이런 형태로 다 이제 정리가 되겠죠. 자, 이때는 이제 우리가 인수분해꼴로 한다고 봐주는 겁니다. 세 번째 타입은 무리식에 대한 정리가 되겠습니다. 무리식에 대한 값은 극한값을 해서 limit x가 9로 가는 루트 x-3 x의 9 요거에 의한 함수의 극한값을 분모 분자 유리화 시켜야 되겠죠. 분모 분자를 유리화 시킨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요게 마이너스니까 x 플러스 3의 분모 분자를 같은 형태로 놔주고 정리를 해주면은 6분의 1의 값을 갖게 되는 결과를 갖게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교재에 있는 문제, limit x가 0으로 가는 x 플러스 4 x. 자, 이것도 역시 유리화 시켜주기 위해서 공통 이 부분에 마이너스를 또 하나 집어넣어서 플러스로 만들어 줘야 되겠죠. limit x가 0으로 가는 분모 분자를 똑같이 유리화시키기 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부분을 플러스 부분으로 분모 분자를 똑같이 작용을 시켜서 정리를 하면은 4라는 결과를 갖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고항으로 나누는 타입을 한번 보시면은 최고항으로 나타날 때는 무한대 무한대형으로 해서 최고항이 되는 거니까 이때도 이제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3x 자승 2x 플러스 1에 3x 플러스 1 이런 값이니까 이 값의 형태는 최고항이 분모의 s자승으로 나타나는 값이니까 전체를 다 x자승, x자승, x자승의 분모로 해서 나타내면은 이 값은 3분의 0이 되는 값으로 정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imit x가 무한대로 가는 6x자승 2x자승 마이너스 4x 플러스 1 3x 마이너스 5. 이때는 최고항이 요 자체가 두 개 다 최고항이 되니까 뭐 볼 것도 없이 2분의 6으로 나머지는 다 무한대로 가니까 3의 값이 되는 이런 형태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3번, 4번 문제는 노트에다가 옮겨 주시는 걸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것이 이제 초월 함수에 대한 극한 117페이지에 나오는데, 자, 이건 대단히 중요한 초월 함수의 기본 약속. Limit x가 0으로 가는 x의 sin x다 라고 하면 반드시 우리가 1로 하나의 공식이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limit x가 0이 되는 1 플러스 x의 x분의 1. 자, 이럴 때는 2라는 이러한 값을 갖다 이제 갖는다. 아니면 limit x가 0으로 가는 x분의 1일 때 차순, 요놈이 x일 때는 승수를 x분의 1로, 요놈이 x분의 1일 때는 승수를 x로 해서 요러한 꼴을 갖다가 반드시 요런 놈으로 이제 바꿔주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되겠습니다. 요것을 우리는 뭐라 하냐면 초월함수의 극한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나오는 예제, 이런 것은 이제 교재를 보면서 정리하도록 하면서 줌 리맥스로 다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